지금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기 야구를 향한 열정으로 운동장을 뜨겁게 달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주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장배 리그 대회, 그중에서도 참진주 3부 리그에서 만난 야구 마니아들의 이야기 여러분도 함께 들어보실래요? 매주 주말 사회인 야구 경기가 펼쳐지는 신안동 공설운동장 야구장. 봄부터 시작된 사회인 야구리그, 그중에서도 야구 매니아들만 모였다는 한 야구클럽의 경기 현장을 찾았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리그는 참진주 일요리그 3부 리그로서 3부 리그 룰을 따르고 있고, 그래서 선수 출신은 이제 투수와 포수를 할 수 없고 타자로는 리그가 참여가 가능한 그런 리그입니다. 현재 8개 팀 160여 명이 이 리그에 참여하고 있으며 또 8개 팀 풀 리그로 진행되고 있고 4위까지 플레이오프에 진출해서 최종 우승팀을 가리게 되는데, 최종 우승을 하게 되면 내년에 2부 리그에 참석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게 됩니다.
리그 승격이 걸린 중요한 대회, 최선을 다하는 승부를 약속하며 경기는 시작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반인들이 자유롭게 참여하는 사회인 야구 동호회입니다. 직업군이 다양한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있고 회사원들도 있고, 조금 자랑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 유명한 웹툰 작가가 저희 팀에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한 명 있는데, 저희 리그에서 외국인이 있는 팀이 또 저희밖에 없는데 그 영어 강사하고 있는 앤디 홀츠가 있습니다. 2002년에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그걸 보고 자유롭게 이제 참여했던 사람들이 시작해서 지금 22년 됐습니다. 저희 팀명을 정하고 이제 다른 팀과 교류를 시작했던 거는 2004년부터입니다. 20년 됐습니다. 2004년 팀명 만들 때부터 있었는데 제가 20년 동안 야구하면서 한 번도 우승을 사실은 못했고요. 그리고 올해 이제 리그 시작하기 전에 늦겨울쯤에 초봄에 있었던 이제 단기 토너먼트 리그에서 저희가 우승을 하면서 올해 출발이 좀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7경기째인데 어느 때보다 좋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7경기째인데 지금 6승하고 있고 7연승 가기를 기대합니다.
오호, 6연승이라 오늘 동네TV가 승리 요정으로 기록되길 기대하며 마운드에 선수들이 오르는데요. 뭔가 문제라도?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마운드 공사가 잘못돼가지고요. 단차가 있어가지고 기존보다 좀 앞에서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마운드 정비 후 속개된 경기. 회사원, 자영업자, 웹툰 작가 하는 일은 물론이고 국적까지 다른 사람들이 모여 승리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가는 오늘 경기. 직업은 직업일 뿐 야구할 때는 모두가 선수가 되는 이 순간. 경기를 앞두고 타자가 몸을 풀고 있는데요. 타석에 들어가기 전 타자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좀 긴장되시겠어요?
아, 긴장은 안 됩니다.
아, 자주 치시나요?
네, 이게 사회인 야구하면 공이 별로 안 빨라서 공보 공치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치면 됩니다. 아, 긴장은 안 됩니다.
오늘 게임에 대한 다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오랜만에 경기를 하게 됐는데 경기 감각이 좀 선수들 떨어져 있는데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상대팀 투수의 호투 끝에 이번 이닝 득점 없이 마무리한 JBC.
네, 좀 어떤가요?
투수 괜찮네요. 예. 속도도 괜찮고 슬라이드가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JBC 선발 투수로 나선 박정수 선수. 상대 선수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한 만큼 박정수 투수도 잘해주면 좋겠는데요.
그냥 평소에 하듯이 즐긴다는 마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은 1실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단 1실점, 소박한 각오로 마운드에 오른 선발 투수. 경기장에는 긴장감마저 흐르고 7연승 순항이냐 아니면 7연승 저지냐, 양보할 수 없는 승부 끝에 정말 1실점만 내주고 이닝을 마무리한 JBC. 서로를 향한 응원을 아끼지 않으며 다시 공수교대에 들어갑니다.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군이 모이다 보니 서로의 인생 경험을 나눌 수 있어서 좋다는 사회인 야구. 여기에 야구를 사랑한다는 공통점까지 어느새 동료를 넘어 가족이 됐다는 선수들. 다시 공격의 시간, 15번 짱딸 선수 쳤습니다. 쳤다 하면 안타. 역시 3부 리그 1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대량 득점에 성공하며 7연승에 한 발 가까워진 JBC.
아유, 이거 잘생긴 건 좀 찍어주세요.
더위에 기진맥진한 선수들 사이로 유독 꼿꼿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이 선수는 아유, 더운데 장비도 많이 착용하시고요.
선생님, 지금 이 옷은 왜 입고 있는 거예요?
아, 포수 장비거든요. 예, 포수 가슴 보호대랑 그 무릎하고 다리 보호대 착용하고 실제 하면 이제 알바 쓰고 공 보호하기 위해서 쓰고
제가 날도 더운데.
뭐 다들 기피하는 자리인데 그래도 뭐 그냥 묵묵히 자리가 있으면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가끔은 수비 실책에 어이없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지만 야구를 향한 열정만큼은 프로 못지않은 사회인 야구.
One day, 3 years ago, I was playing, just practicing alone, and I saw one teammate hitting off of a baseball tee, right? So then I asked him, "Oh, I can throw to you," right? So then we met, and he invited me to practice. 올해, 특히 올해, it's 행복한 느낌이에요. It's very happy. Win or lose, we just enjoy.
팬들에게만 행복 야구가 있는 게 아니라 선수들에게도 행복 야구가 있었네요. 3월 봄에 시작된 리그는 어느새 뜨거운 여름을 관통해 지나가고 그 사이 선수들도 팀도 작년보다 많이 성장했을 것 같은데요. 잘 던지고 잘 맞고 잘 쳐낸 끝에 9대1 7연승이라는 기록을 쓰게 된 JBC. 리그 1위 자리를 수성하며 오늘 기분 좋게 집에 돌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선수분들 모두 수고하셨어요.
승리 요인이 뭡니까, 우리의 승리 요인?
저희가 연승을 달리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경기지만 오늘도 연승을 이어가서 상당히 기분 좋고요. 더운 날씨에 뭐 안 다치고 이겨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팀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적응하고 있는데 이렇게 선발 투수로 기회 주셔서 팀원들 그리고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너무 재밌습니다. 예, 야구 너무 재밌습니다. 파이팅!
제가 어릴 때부터 야구를, 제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 때 야구가 생겼었는데 그때부터 야구를 열심히 봤고 또 박찬호 선수부터 해서 메이저리그도 열심히 봤고 야구에 제 시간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인데 게임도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근데 하는 야구가 제일 재밌습니다. 어떤 야구보다도, 프로야구보다도, 메이저리그보다도 내가 직접 뛰는 야구가 재밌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는 야구에서 하는 야구로. TV 중계나 야구장에서 보던 플레이를 내가 직접 할 수 있다는 데서 오는 쾌감. 야구를 향한 열정으로 인생의 활력을 찾는 선수들, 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야구 이어가기를 응원합니다.